할렐루야. 오늘은 목사 간의 분쟁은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목사가 있습니다. 많은 만큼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교회와 세상과의 분쟁이 그렇고 교인과 교인끼리의 분쟁도 그렇습니다. 교파와 교단도 많아 교파와 교파 간, 교단 간 분쟁도 끊임없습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인 목사 간의 분쟁도 있어 자칫하면 하나님을 욕먹이고 복음 전도를 가로막는 일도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도 분쟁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이 출애굽 시 백성들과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와의 분쟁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인식하지 못하므로 생활이 불편해지면 모세에게 원망하였습니다. 그러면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만만치 않는 광야 생활에서 때때로 자주 불평과 원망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았지만 모세도 백성들에게 또는 하나님께 불평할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인 모세도 마지막에는 백성과의 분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분노 중에 거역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사시대나 왕정시대에도 지도자와 백성 간의 마찰은 계속 있었고 지도자 간의 분쟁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이 사는 동안에는 분쟁이란 항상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약시대인 지금 교회 역사 안에서도 성도들 간 또는 성도와 지도자 간 또는 지도자 간의 분쟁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은 그때에 제자가 더 많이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합니다. 이렇게 초대교회에서 처음 맞닥뜨린 성도들 간의 분쟁을 교회의 지도자인 열두 사도가 일곱 집사를 세움으로 해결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는 교회의 지도자인 바울과 바나바 간의 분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사십 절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사십일 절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다툼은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데 있어 누구를 데려갈 것인가 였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자기와 맞는 사람을 택하여 각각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각각 떠났어도 한 복음을 전했으며 교회를 돌아보았습니다. 교회 지도자들, 즉 목사 간의 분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분쟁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교회와 사회에 <clears throat> 큰 불신을 일으킵니다. 지금은 교파도 많고 교단도 많습니다. 한 복음으로 시작했지만 받은 은혜의 정도와 성령의 은사가 복음 체험자들마다 다 다릅니다. 복음 전도자들이 자기들이 체험한 은혜와 자기들에게 있는 성령의 은사로 신앙생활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자들의 공통된 특징은 각자가 각자에게 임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복음 전도자가 자기에게 임한 성령만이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여 다른 복음 전도자에게 자기의 성령 체험을 강하게 주장하는 것은 다른 복음 전도자에게 임한 성령을 무시하거나 얕잡아 보는 것이 됩니다. 성령을 받은 어떤 사람이라도 그에게 임한 성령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합니다. 복음 전도자의 상황과 능력과 은사를 이용한 복음 전도입니다. 성경은 모든 복음 전도자는 한 성령 안에서 한 하나님을 모시고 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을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모든 복음 전도자는 한 성령 안에서 한 예배, 한 기도, 한 찬양을 하게 됩니다. 예수께서는 성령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하셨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은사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 합니다.
즉, 복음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있으며, 복음 전도자는 다른 사람의 은사를 인정하고 함께 복음 전함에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목사 간의 분쟁이 복음을 전하는 데 유익이 된다면 그것은 분쟁이 아니라 각자의 성령 인도로 하나님의 일을 각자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의 매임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시기함으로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기뻐한다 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칠 절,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십팔 절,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하였습니다. 아무튼 목사 간의 분쟁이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는 데 걸림이 없다면 유익하나 그리스도 예수를 전파하거나 나타내는 데 걸림이 된다면 무익하게 되며 누구나 한 사람 또는 두 사람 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나라에는 교회가 많고 목사도 많습니다. 많은 만큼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특히 목사 간의 분쟁도 끊임없습니다. 그 분쟁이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데 유익하다면 그 분쟁은 하나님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분쟁이 복음 전파를 방해한다면 누군가는 잘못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목사가 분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방해하거나 복음 전파를 방해한다면 그 목사는 사명이 없는 목사이며 성령이 없는 목사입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특히 목사는 성령 충만을 날마다 간구하고 성령 인도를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신 예수는 믿는 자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십니다. 성령과 함께 신앙생활을 승리로 이끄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알게 하시고 성령 인도로 말미암아 예수를 잘 전하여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사 성령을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오 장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를 찬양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